안녕하십니까. 과거도 미래도 아닌 현재가 왔습니다. 네, 오늘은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한번 들어가 보죠. 아, 그리고 참고로 처음 하는 건 아닙니다. 네, 화질이 안 좋죠. 네, 제 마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골드를 수확하도록 하죠. 엘릭서도 수확해주고. 네, 유닛이 가득 차 있네요. 네, 공격하도록 할게요. 아, 얘는 너무 너무 적죠, 이게. 네, 더 화질이 안 좋아지네요. 뭐 어쨌든 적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너무 강해요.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네, 넘어가죠. 와, 크리스탈. 네, 장벽이 크리스탈이요. 너무 강합니다. 네, 이것도 강하고요. 강한 사람들이 많네요. 역시 클래시 오브 클랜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방어 타워가 너무 센데요. <laughs> 네, 방어 타워가 너무 세네요. 네, 얘도 지금 방어 타워가 6렙이야. 내 유닛 한 방에 죽겠네. 와, 왜 이렇게 센 유저들만 나올까요? 네, 제가 세서 그런가? 별로 세지 않은데. 네, 여기 공격할 만은 하네요. 네, 공격하도록 하죠. 유후. 네, 테러범 출격! 크크, 테러범. 네, 참고로 클래시 오브 클랜에도 테러범이 있습니다. <laughs> 난 테러범이다. 아니, 여기도 있었구만. 안녕하십니까. 난 바바리안이라고 하네. 네, 바바리안을 소환했죠. 아, 바바리안. 아처가 이 박격포 때문에 한 방에 죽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죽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우리 불쌍한 아처들. 네, 이제 유닛을 다 썼습니다. 그럼 이제 구경을 하죠. 네, 구경을 합시다. 지금 매우 상황이 안 좋거든요. 여기 체력 별로 없는 자이언트 있고, 그리고 여기 바바리안 한 명 있거든요. 아, 한 명 아니네요. 두 명이네요. 미안해, 바바리안. 응? 별 한 개도 못 얻었는데 패배하겠다. 아니야, 나에겐 바바리안 두 명 있다. 아, 시간이 별로 없는데요. 망했네요. 네, 이건 망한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아, 왜 그쪽으로 가니? 아, 잡혀갔구나. 응? 아, 다행이요. 자이언트의 희생으로 지금 이거를 다 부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기적 같은 일입니다. 와, 기적입니다, 이거. 네, 열심히 골드를 터지고요. 안 돼! 연결이 안 되고 있어. 아, 다행이네요. 됐어요. 아, 우리 불쌍한 유닛들. 요지가 너무 많아. 안 돼, 시간이! 공격받진 않겠죠? 뭉쳐! 야, 아니, 다행입니다. 별 하나를 얻었습니다. 9, 8, 7, 아니, 5, 4, 3, 2, 1, 땡! 네, 다행입니다. 네, 쟤네들이 별 한 개를 해줘서, 네, 이렇게 됐네요. 네, 여기 골드 화질이 안 좋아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골드는 33,285원을 얻었고요. 엘릭서는 7,225 엘릭서를 획득했습니다. 네, 그리고 보너스, 그리고 등 트로피 보너스로 3,000, 3,000.
네, 이렇게 또 얻었습니다. 아, 불쌍한 우리 유닛들. 네, 가도록 하죠.
현재야, 계속 이런 소리 나지 마. 또.
아, 그리고 참고로 8분만 찍을 거예요. 아, 그래, 맞다. 유닛을 소환해야죠. 둘, 셋, 넷, 다섯. 5명 소환해주고요. 뭐죠? 7명 소환해주고. 그리고 바바리안 30명. 근데 한 명 더 소환했어. 번개. 아서크. 네, 1분 남았네요.
또.
네, 1분 남았습니다. 아, 그래. 그냥 40초 남았다고 하시면 되겠네. 40초 남았다고 할게요. 네, 그냥 우리들 불쌍한 장식품들 조만간 팔 예정입니다. 그렇다고 누구한테 가는 건 아니에요. 그냥 상점에 그냥 다시 돌아가요. 아니, 안 들어가고 그냥 수량이 많은 것 뿐이죠. 아, 이제 방송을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8분 됐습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들을 잃고 싶지 않기에 더 찍을 겁니다. 30초만요. 한마디로 8분 30초 찍을 겁니다. 네, 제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저는 계속 찍습니다. 아, 8분 30초 됐네요. 네, 다음 방송 때 보자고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이만 클래시 오브 클랜입니다. 바이바이.